오늘도 내 삶은 축복이 가득하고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나는 하루의 끝에서 마음을 비우고 감사로 잠들며 내 잠재의식은 사랑과 풍요를 기억하며 내일을 새롭게 창조할 것입니다. 이제 몸과 마음을 편안히 하시며 자리에 누워 눈을 감고 잠시 자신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과거에 내가 미래를 걱정했던 마음이 있었는지 자신을 떠올려 봅니다. 미래를 걱정했던 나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그 모습이 나에게 무엇을 주었는지 깨달음을 얻어봅니다. 자신만의 깨달음을 온전히 느끼시며 자신에게 속삭입니다. 나는 미래에 대한 모든 걱정을 지금 이 순간 내려놓습니다. 미래는 내가 상상하는 두려움보다, 걱정보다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삶은 언제나 나에게 가장 좋은 타이밍을 주고 있습니다. 마음을 향해 선포합니다. 나는 지금 정확한 위치에 있다.
나의 미래, 앞으로의 길도 자연스럽게 열릴 것이다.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모습을 상상하시며 내 마음은 고요하고 확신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음을 잠시 동안 느껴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완전히 안전합니다. 이제 몸과 마음을 잔잔한 음악에 맡기며 기억합니다. 나의 잠재의식은 내가 잠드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사랑과 풍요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과 풍요를 받아들이며 잠이 듭니다. 나를 위해 삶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나를 대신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나는 그런 잠재의식을 신뢰하며 잠이 듭니다. 편안한 호흡과 함께 나의 믿음을 우주로 흘려보내며 기분 좋은 몸의 감각, 감사로 가득 찬 마음을 유지해 봅니다.
이미 모든 것이 충분하며 내가 원하는 내가 되어 잠들고 있는 자신을 몸의 감각과 충만한 느낌으로 잠시 동안 느껴봅니다. 지금의 느낌 유지하시며 이제 정말 편안하게 잠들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안전하며 보호받고 있습니다. 사랑과 감사로 가득 채워진 밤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